<laughs> 남자친구랑 카톡할때 별 대답 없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답하기 귀찮고. <laughs> 아, 웃겨. 네. <laughs> 별 사람이 다 있네. 딱히 반응할 게 없어서 <laughs> 여기서 진지하게 하는 게 더 웃겨. 어, 한 줄씩 오고 섭섭해요. 내 맘 당신 맘. 톡이 없네. <laughs> 톡이 없네요. 대화가 잘 오가지 않는다는 것은 문제인 것 같네요. 대화를 이끌어주면 되잖아. 연락 애매하게 애매하게 답을 해놓고 나 뭐 어쩌란 건지. 근데 뭐 근데 뭐 근데 뭐 답하기 귀찮다기보다는 그냥 재밌는 이야기하니까 답해주려고 했던 거겠죠. 근데 뭐 무슨 뭐 카톡이 중요한 게 아니고, 제 생각에 카톡이 중요한 게 아니고 만날 때 재미있게 있으면 되니까 있으면 되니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돼요. 그러니까 카톡에 너무 의미를 둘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카톡, 카톡, 카톡에 의미를 둘 필요는 거의 없을 것 같다.